확률이 가장 작은 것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동전 한 개를 연속하여 세 번 던진다 했으니까 2의 세제곱인 8. 세 번 모두 한 명이 나올 확률은 이니까 경우의 수는 하나니까 8분의 1 확률은
2번.
얘는 일단 전체 눈의 개수가 6개. 그 다음에 5 이상의 눈이니까 5, 6, 3분의 1. 얘는 전체가 7개 분의 흰 구슬이 나올 확률이니까 흰 구슬이 나온 경우의 수는 3가지. 그래서 7분의 3. 가위바위보를 할 때 두 사람이 비길 확률. 전체 경우의 수는 9개, 비기는 경우의 수는 3개, 즉 3분의 1. 얘는 주사위를 2개를 던진다 했으니까 36. 합이 3 이하일 때는 2, 1, 1, 2, 1, 1, 2 나왔을 테니까 총 3개, 즉 12분의 1. 해서 5번이 가장 작다.